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요. 어, 제가 지금은 아, 다낭성자에 가고 있어요. 왜냐면 요새 다낭에서 그거 바다에서 노는 거 있거든요. 가족들이랑 그 저기 선자에 와서 그거 해보려고요. 그리고 가보시죠. 그거 그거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저도 처음에 가보거든요. 와, 여기 진짜 숲이 같아. Hello, 네, 안녕하세요, guys. Oh my god. <laughs> Ngồi chờ đó hả? 여러분 이따가 그 우리가 그런 거 할 거예요. 여기에 오게 되면 꼭 선크림 많이 챙겨요. 저는 선크림 많이 안 챙겨가지고 아, 지금 너무 걱정하고 있어요. 아, 피부 다가봐. 날씨 너무 좋죠, 여러분. 일단 여기 좀 노력하고 이따가 뭐에 내려가서 놀 거예요.
Rồi nhà mình ai tắm biển ngắm sân
와, 꼬당. 아, 참.
Bà nội đi.
와, 재미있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갈아입었고 뭐 넣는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저도 처음 번이라서 어, 재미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꼭 입어야 돼요. Con khóc không? Năm vé.
Năm vé.
Ông mãi vào đi. Bi ơi, vui không con?
Dạ.
Vui không? Ừ. Si, vui không?
Không.
자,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 카메라 볼 수 있나?
남자.
Đưa con chạy được á. Trăm chị hai bỏ đó hai trăm.
아, 어, 이렇게. 어. 여러분, 제가 그 아까 그 바나나 바나나 파우 탔다가 여기 그 산호 보려고 왔어요. 아, 너무 재미있었어요. 지금 산호 보려고 그 물 내릴 거예요. 굴라참처럼. 저는 굴라참 갔을 때 또 이렇게 했거든요. 레이! 레이야! 어. 여러분, 제가 내려가 왔어요. 어머. 아?
Nó phâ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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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ân.
내려와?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Anh ơi, anh ơi. Rồi ai qua nữa?
Đã không?
Kêu chú chạy từ từ thôi chứ. Đây, đây, một người nữa ha.
Đây đây. Lên sao?
Đây, đây, đây,
À, lên đây.
rồi, một tay cầm.
Rồi chị cầm lên đây, chị cầm lên đây. Rồi bỏ chân đây. Rồi con ơi, con gái, con gái ơi, con gái ơi, đúng rồi, lên con gái ơi.
수영했다가 배고파가지고 이거 샀거든요. 한 개는 삼만 원이에요. 맘목락이랑 그 후에 특산.
Một một mình là coi như là cứ lóc tóc lóc tóc là làm trước hết rồi.
여러분, 우리 놀았다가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제가 아홉 시쯤 출발하니까 세 시간 정도 놀았고 지금 열두 시거든요. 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더워.